새소리, 물소리가 딱 너무 인상 깊네요.
네. 자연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조용한 곳.
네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십오 평형에 일 층 아홉 평, 이 층 여섯 평 구조로 동일한 사이즈로 분양 중이고요.
분양가는 저희 회사는 일억 미만으로 예, 맞추는 거를 이제 컨셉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일억 미만으로 현재 열여섯 개 필지 중에 일곱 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자, 이곳은 강원도 네, 원주시 귀래면입니다. 아, 주식회사 네이처홈에서 현재 시공하고 분양까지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 이곳은 새소리와 물소리밖에 안 들리는 곳입니다. 자, 이곳에 분양하는 아, 세컨하우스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십오 평형에 일 층 아홉 평, 이 층 여섯 평 구조로 동일한 사이즈로 분양 중이고요. 현재 열여섯 개 필지 중에 일곱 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 분양가는 최저 구천칠백만 원에서 구천팔백만 원, 일억이 넘지 않는 네, 그러한 세컨하우스 부지입니다. 자, 위치적으로는요, 서울 기준으로는 한 시간 반 정도, 그리고 수원이나 동탄, 오산 이쪽에서는 거의 한 시간 거리에 도착할 수 있는, 아, 원주시에서 시골길을 조금만 오다 보면 바로 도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부장님이랑 같이 한번 설명을 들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원주에서 분양 중인 네이처홈 네, 부장님이신데, 자, 총 대지가 몇 평?
대지가 총 대지는 천오백 평가량 됩니다.
천오백 평, 천오백 평에 이제 분양이 되는 거고, 한 필지당 아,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네네네. 네네. 대략적으로 칠십팔 평에서 팔십사 평까지 나눠져 있고, 분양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천칠백에서 구천팔백만 원 선으로.
네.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노란 깃발 있는 말뚝 있죠?
네네.
요걸 기준으로 한 필씩 나눠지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나뉘어서 지금 요 건물 같은 경우가 이제 하나의 필지인데, 요것도 한 칠십팔 평 정도 되는 건가요?
네네. 이, 이 부지는 이제 팔십 평, 예, 부지입니다.
팔십 평. 네, 팔십 평 부지. 네, 요것도 분양가가 그러면 일억이 안 넘겠네요.
네, 분양가는 저희 회사는 일억 미만으로 예, 맞추는 거를 이제 컨셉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일억 미만으로.
네네.
네, 그래서 먼저 저희가 부지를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어, 모델하우스 가서 한번 실내도 보도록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여기 우측에 보니까, 아, 여기가 지금 계곡인데 자연 계곡이거든요. 근데
예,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여름에는 이제 여기보다 조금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올라와서 예, 아이들이 놀아도 충분한 정도로 예, 어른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자, 여기까지 지금 몇, 몇 동이 지어져 있는 거죠, 현재 여기?
현재 지금 여섯 채가 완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섯 채가 완공되어 있고요.
예, 예.
저 위쪽으로 더 짓는 거죠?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네.
여기까지가 이제 총 분양 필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저렇게 아래가 보이는 네, 구조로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총 몇, 몇 채가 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이 위, 지금 지어진 건물에서 위쪽으로 여섯 채가 더 지어질 예정입니다.
네. 여섯 채가 더 들어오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일곱 채가 지금 남은 상태입니다. 분양에서.
네네.
일부 부분은 지금 아까 분, 입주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지금 이제 분양을 빨리 받으신 분들은 건축이 다 되고 이제 입주까지 여섯 채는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네. 여기도 만약에 분양이 끝나면 공사가 언제 들어가죠?
토지주랑 협의가 이제 완료된 상태라서 사월 달이면은 이제 착공이 아마 새롭게 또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사월이면 착공이 들어간다.
네네.
자, 요즘에 사실은 이제 강원도 원주 같은 경우면은 공시지가로 삼억 미만이면 또 일가구 주택이 안 들어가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근생을 또 하시는 분들이 많나요?
그래도 대부분 소비자들이 이제 말씀을 나누시다 보면은, 네, 다주택자, 다주택자보다는 이제 근린생활시설을 많이 선호하시죠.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근생으로 다 등기가 날 수 있는, 네, 그런 조건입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 부분까지. 그래서, 어, 위치적으로 보시면 저 위에, 네, 산이 보이시죠? 마을 저 안쪽에 마을이 있고, 내려와 보시면 이쪽에 산 밑에 이렇게 조용하게 여기 왼쪽에 계곡. 네, 진짜 자연 계곡입니다. <laughs> 네, 물 깨끗한 자연 계곡과 우측에 단지가 형성이 되는 거죠. 네, 도로 요 가운데 있고요. 그래서 어, 저건 자작나무 숲인가요?
예, 이쪽은 이제 자작나무 군락지입니다. 이쪽이.
아, 자작나무 숲도 있고.
네.
네, 정말 제가 오면서 봤는데 정말 조용해요.
네. 예, 여기는 주변에 보시다시피 민가도 몇 채 없을 뿐더러 차량이 통행하지 않는 곳이라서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네, 저 끝에가 막다른 길이죠.
예, 저 끝에가 막다른 길입니다.
막다른 길이라 차 갈 수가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 단지에 오시는 분 외에는 지나갈 수가 없는, 네, 그런 구조고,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조용하다.
그렇죠. 네.
근데 이미 분양받으신 분들이 부장님 주로 서울보다는 경기권 분들이 많다고요?
네. 네네. 거의 이제 동탄이나 수원, 예, 경기 이남 쪽으로 많이들 거주하시는 분들이 오십니다.
아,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그쪽 지역이 훨씬 접근성이 좋죠.
저 아무래도 이제 그 경기, 서울 이제 강북 쪽보다는 강남 밑에 쪽이 더 접근성이 훨씬 좋기 때문에, 네, 많은 분들이 찾고 계세요.
네. 네. 아, 최대 메리트는 수도권 인근에서 일억 원 밑으로 네, 구매할 수 있는, 네, 구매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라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일억 원 밑으로. 예.
물론 이제 제세공과금이나 또 이제 그런 게 좀 있겠죠.
이제 나중에 추후에 취득세 부분이 있는데, 예, 그 전에 사전에 인허가 비용이라든지 행정적인 비용은 저희가 다 지불해드리고 취득세만 납, 납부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취득세만 납부하면 바로 입주해서 주말에 쓸 수 있고, 그러니까 한 오 일 정도는 도시에 계시고, 네, 이틀은 네, 원주 내려와서, 아, 여기 발만 담그고 있어도 여름에 좋겠네요.
네네. 네네. 네, 오, 오도 이촌이라고 요새 많이들 하잖아요. 예. 벌써 입주하신 분들은 이제 주말에 와보면 아이들이 벌써 계곡에 들어가 있어요.
네.
예.
<laughs> 이제 곧 여름이니까.
네네.
아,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까 저기 지금 이동식 화장실 저거 치우겠지만 나중에 저기가 막다른 길이에요.
네네. 네네. 예, 저 앞에가 이제 막다른 길입니다.
길이 없어요. 네, 길이 없기 때문에 여기 이 계곡은 이제 여기 입주하신 분들이 거의 전용으로, 전용으로, 전용으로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은데, 물도 보시면 알겠지만 아, 깨끗하고 계곡 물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네. 그 전용으로, 예, 전용 수영장이라 보셔도 되죠. 예. 네.
자, 한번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여기 모델하우스, 네, 첫 번째 있는 곳인데 지금 건축허가 다 나와 있고요. 네, 정화조 다 매립돼 있고, 자, 여기입니다. 사실 어, 요 공간은 지금 건축 면적이 포함된 공간이죠.
건축 면적에 포함된 공간입니다. 네.
네, 여기는 아마 이제 데크를 깔거나, 데크를 깔거나, 데크 깔고 파라솔 올리거나, 저기가 현관문 쪽인데 저기는 뭐 캐노피를 달거나, 뭐 그건 가능하죠.
네네. 네네. 네.
그거까지는.
네, 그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 상태로 이제 분양이 되는데, 이제 나머지는 이제 입주자분들이 이제 알아서 조경부터 해서 다 꾸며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입주하시는 분들은 요 주차장 자리나 이런 부분은 다 세석까지 저희가 펴드릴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요, 요 건물은 분양 끝난 거죠?
네, 분양 끝난 겁니다.
아, 분양된 거죠.
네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자, 들어와서 안쪽에, 네, 먼저 여기가 거실이겠네요.
네, 이쪽이 거실 부분입니다.
네. 거실, 네, 티비 이렇게 설치해놨고, 동일한 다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위에 거 높이 꽤 되네요. 통을 통해서.
네, 층고를 높여서, 예, 세컨하우스지만은 이제 공간이 넓어 보이게끔 건축을 했습니다.
네. 넓어 보이게끔. 네, 피스창. 요건 삼중유리 같은데요?
요거는 이제 단열 필름이 들어간 로이 유리로, 예, 네네.
로이 삼중유리로 네, 되어 있고, 이쪽이 이제 거실 창인데요.
네네.
여기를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앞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경을 해놓으면 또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렇죠.
회사에서 이 차로 하는 거죠? 일 차는 분양이 끝났고.
네, 일 차는 분양이 끝났고, 네, 이 차로 지금 분양 중에 있는 겁니다.
네. 일 차 현장은 어디였나요?
일 차 현장도 여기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십 분 거리에.
네네.
주로 강원도에서만 이제 주로 사업을 영위하시네요.
네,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회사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예, 회사에서 반경 삼십 분 이내 거리는 에이에스라든지, 예, 고객 관리가 저희가 수월하기 때문에, 예, 강원도 지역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사 위치가 귀래면에 있죠.
네, 귀래면 용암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제 분양 좀 원하시는 분들 연락처 좀 알려주시죠.
네네.
상담 전화번호.
아, 분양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공삼 공이육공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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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사공삼 공이육공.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로 전화 주시면 되고, 만약에 현장 본사 먼저 방문하고 현장 방문해야겠죠?
그렇죠. 본사에서 방문해서 설명 들으시고 이제 같이 와보시면은, 네, 눈에 쏙쏙 들어오시죠.
네, 현장으로. 본사 사무실에서 현장까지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본사 위치 좀 알려주시죠. 귀래면 어딘지.
본사 위치는 원주시 귀래면 북원로 백삼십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오시면 어, 상담 받으시고 현장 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네.
지금 보시면 밖에 쭉 지금 지어지고 있어요. 지금 분양이 끝났기 때문에 건물이 지금 올라간 거죠? 저긴요.
그렇죠.
네.
네네네.
네이처홈 같은 경우는 그러면 토목부터 건설 다 직접 하시는 건가요?
네네. 네, 저희 회사에서 전부 다, 네, 토목부터 설계, 시공까지 전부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좀 약간 좀 약간 저렴하게 하시는 건가요?
네. 네네네.
뭐 정확히 이거 평가는 저렴하다 뭐 아니다 평가는 소비자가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일억 미만의 어, 대지가 칠십 평에서 팔십 평 사이에 건물 한 십오 평형 이렇게 지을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저는 좀 메리트가 있다고 보는데, 그렇게 낮출 수 있는 게 한 회사에서 직접 건축, 토목, 설계까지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회사 자체에 이제 아무래도 건축 시공팀이 있기 때문에, 네, 모든 공정을 좀 더 체계적으로, 네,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어서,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원가 절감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을 보시면 기역자 형태로, 네, 이렇게 해서 딱 세컨하우스 사이즈 또는 아, 근생이니까 오피스.
네네, 맞습니다.
네, 이런 거는 옵션인 거죠? 다 들어간 거.
네, <laughs> 이런 거는 이제 개별로, 네, 구매를 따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전, 전자기기는 직접 구매하셔야 되는 세탁기도 직접 구매인가요?
네네.
아, 이건 포함된 게 아닙니다.
네네.
인덕션은요?
인덕션은 저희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인덕션은 기본 들어가는 거고요.
네네.
나머지 이제 가구나 이런 싱크는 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네.
자, 그리고 거실에서 보시면 출입구 쪽에 여기 약간 또 공간이 있네요.
네, 이쪽은 이제 가구를 놓거나 아니면은 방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네. 그래서 난방 구조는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난방 구조는 가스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
아, 가스 난방.
네네네.
여기 가스가 들어와요?
어, 저희 거래처가 있기 때문에, 예, 거래처에서 가스 용기를 갖다 놓고 가스 교체를, 예, 원격으로 이제 양이 측정이 되기 때문에, 네, 알아서 그냥 소비자분들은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그것도 괜찮네요.
네네.
그리고 바닥은 다 보일러 깔려 있을 거고, 네.
네, 전부 다 보일러로 깔려 있어요.
온수 보일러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온수 보일러.
네, 온수 보일러니까 이제 가스로 난방이 되는 방식.
네네. 네.
그래서 만약에, 그 원격 컨트롤이면은 만약에 이게 뭐 매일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말에 쓰는데 겨울철 같은 경우 동파 위험이 있는데 그런 것도.
네네네. 아, 이거는 이제 저희가 조절기를 이제 원격 조절기로 바꿔드릴 겁니다.
네. 아, 요거를요?
그러면 이제 집에서도 여기 거주하시지 않아도 집에서도 온도 측정이 다 되고, 네, 한파가 찾아오는 날에는 온도를 올렸다 내렸다 자동으로, 예, 할 수 있게.
어, 네. 아, 아이오티로. 아, 이제 뭐 아이오티 기술이 안 들어가는 곳이 없네요.
네.
인터넷만 되면 휴대폰으로 난방을 조절할 수 있다.
네, 인터넷만 되면 얼마든지 원격으로 가능합니다. 네네네.
에어컨 자리는 어디 있나요?
에어컨 자리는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네, 일 층에도 네, 네, 설치할 수 있고요.
아, 여기 설치되어 있구나. 어,
이 층에 한 대 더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콘센트도 하나 더 빼놓은 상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네.
자, 아, 그 전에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 사이즈, 네, 보시면, 네, 돼 있습니다. 네, 기본입니다. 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어, 여기, 여기 뭔 공간이죠?
네, 요 이제 네.
한번 열어봐 주시죠.
짐이 좀 짐이
어, 약간 다용도 공간인데, 아, 이렇게 짐을 놓을 수 있게끔. 네.
네네.
그 공간 쪽을 다 살려놨네요.
예, 자원 공간들을 다 활용할 수 있게, 예, 가구도 직접 제작한 겁니다.
네. 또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자, 보시면, 보시면, 아, 설 수가 있네요.
네.
네, 성인들이 설 수가 있는.
여성분하고 아이들은 충분히 서서 다 다닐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설 수 있는데 좀 약간 불편해 보이시네요.
네, 저도 이제 키가 <laughs> 백팔십이 넘는 관계로. 네네.
<laughs> 백팔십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설 수 있고, 백팔십 이상들은 살짝 수그릴 수 있다.
네네. 네, 네.
그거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팔십 이상 되시는 분들은 일 층에 거주하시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약간 이제 물매를 둔 것 같아요. 길이를 둬서 저쪽 끝은 좀 더 낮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침실로, 네, 침실로 쓸 수 있고, 이 공간이 아까 여섯 평이라고 그랬죠?
네네, 여섯 평입니다.
예, 그래서 이 층 다락방 지금 상당히 큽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단여, 여기도 지금 그러면 이 층은 전기 필름 난방인가요?
아, 이 층에는 저희가 단열을 뺐습니다. 왜냐면, 네.
아, 여기 뺐어요.
네, 가스 난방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열기가 위로 올라와서 이, 네, 이, 이 층에는 굳이 난방을 안 하셔도, 네, 주무시거나 이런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음. 아, 대류현상으로. 아, 약간 오, 오피스텔의 복층 구조 같은 거네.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 층은 굳이 난방할 필요가 없다. 네, 그리고 이 층에서 지금 이제 일 층을 바라보시면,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층 거실에서 이 층까지 확 튀어나왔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게끔, 네, 그렇게 구조를 만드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네, 어, 딱 봤을 때 여기 이 자리가 딱 그 자리인데요. 여기 액정 프로젝터 걸어놓고 여기서 저기 영화를 보는 거죠.
지금 입주하신 분들이 그런 거를 이제, 네, 설치를 하시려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네, 여기다 이렇게. 어, 이건 백 퍼센트 할 것 같은데요? 여긴 롤렉스 체어 놓고 앉아서 빔 프로젝트를 아마 요쯤에 설치하든지 설치해서 저쪽 앞에 스크린 걸어놓으면은 딱, 어, 딱 봐도 극장 만들 수 있는 홈시어터 공간.
네네.
네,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침실 공간도 여섯 평이기 때문에 좁지가 않습니다. 또 픽스창이 또 있어서 밖을 내다볼 수도 있고, 그리고 단, 어, 세대 간의 좀 거리가 좀 꽤 있어서, 네, 답답함도 없고.
네. 동간거리가 있기 때문에, 예, 뭐 서로 간에 사생활을 침해한다든지 그런 부분은 최소화시켰습니다.
음. 자, 밖에 나왔는데요. 저 보여주실 게 있다고.
네. 이쪽으로 오시면 계단 올라갔을 때 계단 하부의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창고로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 계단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잖아요.
예. 네네네.
밑에 이렇게 다용, 아, 보일러나 뭐 그런 거 넣을 수 있게끔 해놓은 건가요?
네, 이쪽에는 보일러가 위치하고 있고, 네네.
아, 보일러요. 네, 가스 보일러.
네.
네, 들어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뭐 장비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네, 그런 다용도 공간이 또 있네요.
네네. 네.
새소리, 물소리가 딱 너무 인상 깊네요.
네. 자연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조용한 곳.
네네네.
주변에 방해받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전혀 방해받을 것도 없고 그냥 와서 휴식하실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나가는 차도 없을 것 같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네, 막다른 길이기 때문에.
네.
강원도 원주에 있는 네이처 홈피스에서 분양 중인, 네, 상태입니다.
현재 일곱 개 필지가 남아있고 이제 네 채 허가가 더 들어가 있어서 이번 주 중으로 착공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